안녕하세요. 사고치다입니다. 우리는 자녀들에게 꿈을 가져라, 장래 희망이 무엇이냐고 물어봅니다. 그리고 그것을 만들어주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가 여러 가지 있겠지만 그중 가장 중요한 것 중 하나가 바로 동기부여, 공부하고 학습하고 목표를 향해서 나아가고 참고 이겨내는 그 힘이라고 생각됩니다. 이번 시간은 그 동기부여 중에서 학부모가, 엄마가 반드시 알아야 하는 공부하는 힘, 동기부여에 대해서 이야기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시작합니다. 모든 부모님들은 이것이 궁금할 것입니다. 바로 공부 잘하는 자녀로 키우는 방법. 이것을 바꿔서 이야기하면 공부를 잘 못하는 이유를 파악해 보시면 공부를 잘할 수 있게 할 수 있습니다. 대표적인 이야기가 바로 공부를 하지 않습니다. 대부분 핑계는 공부하는 방법을 모르겠어요 라고 이야기하지만 실제로는 공부를 하지 않습니다. 좋은 학원, 좋은 선생님을 만나게 해주게 하더라도 그 아이는 금방 지칩니다. 그리고 한 달, 두 달, 혹은 1년, 3년을 지속할 수 없습니다. 바로 우리가 여기서 필요한 것이 끝까지 열심히 하는 힘이고요. 이 힘을 바로 우리는 동기부여 혹은 학습 동기라고 이야기합니다. 다시 한번 고민해 보시면 자신이 하고자 하는 일에 대해서 의욕과 욕구를 가지고 그것을 열정적으로 끝까지 해내는 힘을 바로 동기부여, 학습동기, 동기라고 이야기합니다. 말을 물가로 끌고 갈 수는 있어도 마시게 할 수는 없다고 합니다. 우리는 주변에서 여러분이 여러분 학생들을 생각해 보시면 친구, 아는 사람 중에서 공부 진짜 잘했었는데 중학교 때 그것이 정점이었던 친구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도 공부를 잘했었지만 필요할 때 공부를 끝까지 할 수 없었었던 기억이 있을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동기부여, 학습 동기가 결여됐기 때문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은요, 동기부여를 높이는 방법을 이야기할 거고요. 학생들이 보고자 하는 것이 아니라 자녀를 키우는 부모님, 특히 어머님께서 아셔야 되는 방법 4가지를 준비했습니다.
자, 첫 번째 방법은요, 바로 동기부여는 심리적이고요, 감정적인 문제입니다. 생각해보시면 당연히 마음으로 하는 거니까. 그래서 매슬로우의 욕구 5단계를 보시면요, 내가 하고자 하고 꿈을 이루고 그 꿈을 위해서 참고 버티고 공부하는 힘은요, 5단계의 가장 윗단계, 바로 자아실현의 욕구입니다. 매슬로우의 5 욕구 단계를 보시면 아래 것들이 하나씩 충족이 되어야지만 그 위에 단계가 이루어진다고 이야기됩니다. 즉 다시 말씀드리면요, 꿈을 위해서 혹은 그 꿈을 위해서 참고 버티는 힘, 지속적인 힘은요, 아래의 4개가 다 충족되어야지만 가능하다는 이야기입니다. 바로 여러분들 어머니들께서는요, 우리 자녀들에게 심리적으로, 감정적으로 안정을 줄 수 있도록 해주셔야 되고요. 그리고 그것을 컨트롤할 수 있어야 되고, 여러분이 자녀를 컨트롤한 것이 아니라 자녀 스스로가 컨트롤할 수 있도록 도와주셔야 되고요. 그리고 그 컨트롤할 수 있도록 여러분께서 자녀들과 지속적으로 소통하시는 것이 첫 번째 방법입니다. 자, 동기부여, 학습 동기를 높이는 어머니들만의, 학부모님들만의 방법 두 번째입니다. 바로 적당한 난이도에서 성공의 경험을 만들어주시는 거고요. 그것이 재미로 느껴지시게 하는 겁니다. 여러분들께서 네 꿈은 이거니까 이 공부를 해야 돼. 이 공부를 위해서 너 이런 거 좋아했었잖아 라고 아무리 논리적으로 설명해도 재미가 없으면 의미가 없습니다. 재미있게 해주시면 됩니다. 여기서 재미라 하면 잘하는 것을 하게 해주는 거고요. 잘하게 느낄 수 있도록 칭찬을 받고 여러분께서는 칭찬을 해주시는 것입니다. 반대로 말씀드리면요, 여러분들이 하셔야 될 거는 뭐냐면 여러분 자녀가 언제 힘들어 하는지, 그리고 언제 학습 동기를 잃는지를 관찰하셔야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정리하자면 적절한 학습 난이도를 찾고요. 그 찾는 관찰력이 여러분께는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남들한테 맡길 수 없습니다. 여러분이 관찰하셔야만 합니다. 자, 동기부여, 학습 동기를 높이는 방법 세 번째입니다. 바로 아는 것과 모르는 것을 연결하시면 됩니다. 왜 그러냐? 라고 하신다면 모르는 것이 반복되면 동기를 잃습니다. 자신감도 없고요. 하기 싫어지게 됩니다. 그렇다면 알지 못하는 것, 모르는 것이 힘이 빠지는 것이 아니라 그것이 당연한 겁니다. 성인들도 요새는 평생 공부를 해야 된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신기술이 개발되고 있고요. 우리는 항상 모르는 것이 당연한 것입니다. 이 모르는 것을 할 수 있도록 호기심으로 연결해 주셔야만 합니다.
그러시려면 배경 지식을 넓혀야 되고요. 그 배경 지식 안에서 아는 것과 모르는 것이 연결할 수 있도록 여러분이 도와주셔야만 합니다. 여러 과목 중에서 사회, 언어, 과학 등은요, 사람, 사건, 인물 등등으로 연결이 되기 때문에 배경 지식만 넓혀주신다고 한다면 반드시 연결되고, 아, 그게 그거였구나 라고 지식을 연결시킬 수 있도록 도와주셔야 합니다. 자, 어머니가 학부모님이 할 수 있는 동기부여, 학습 동기를 높이는 방법 마지막 네 번째입니다. 외적 동기와 내적 동기를 적절하게 배분하시고 활용하셔야 됩니다. 책이나 그리고 영상을 보시면 내적 동기만 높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나 현실은 쉽지가 않습니다. 우리는 쉽게 어렸을 때는 스마트폰 보게 하면 안 돼 라고 하지만 현실 안에서는 식당에서 그리고 여러 주변에서 우리 아이들은 스마트폰으로 영상을 보고 있습니다. 이것처럼 현실적으로 돌아오신다면 외적 동기와 내적 동기를 적절하게 활용하셔야 됩니다. 외적 동기는요, 가장 쉽게 말씀드리면 너 100점 받으면 스마트폰 바꿔줄게 라고 하는 계속 지속적으로 달콤한 사탕을 주시는 걸 이야기합니다. 내적 동기는요, 공부만의 기쁨, 아는 것만의 기쁨, 아, 이렇게 하면 칭찬받는구나, 나 너무 뿌듯해, 이런 내가 스스로 느낄 수 있는 동기를 바로 내적 동기라고 이야기합니다. 자, 그러면 외적 동기는 어떻게 활용이 되는 거냐라고 한다면 100점 받으면 줄게가 아니라 100점을 받기 위한 계획, 그 계획들이 이루어진다면 줄게로 바꿀 수 있는 과정을 위한 외적 동기로 바꾸셔도 되고요. 그리고 내적 동기는요, 위에 보시는 것처럼 알고 칭찬받고 그것을 표출할 수 있도록 여러분께서 지속적으로 내재적 동기를 자극할 수 있도록 도와주셔야만 합니다. 자, 동기부여, 학습 동기를 높이는 방법 학부모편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심리적, 감정적 컨트롤을 위해서 자녀와 소통하셔야만 합니다. 두 번째, 적절한 학습 난이도를 찾고요. 그 찾는 과정, 그리고 여러분이 그 관찰력으로 찾을 수 있도록 도와주셔야 합니다. 세 번째, 배경 지식을 넓혀야 되고요. 그 배경 지식 안에서 모르는 것과 공부한 배경 지식, 아는 것을 연결할 수 있도록 도와주셔야만 합니다. 외적 동기, 과정을 봐주셔야 되고요. 내적 동기, 관심으로서 지속적으로 여러분들은 내적과 외적을 적절하게 사용, 활용하셔야만 합니다.
여러분들만의 여러분 자녀를 키우는 방법이겠지만 여러분 자녀가 꿈을 잃지 않고 그 꿈을 위해서 참고 버티고 그것을 위해 공부하는 그 과정, 그 정답을 만들어 가시기를 권합니다.